여러분 안녕하세요, 고울입니다. 오늘은 제가 사실 마사지를 너무 좋아하는데 집에 안마의자 있으신 분들이 너무 부럽더라고요. 근데 또 안마의자를 그렇게 쉽게 살 수는 없어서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거는 짠! 앞에서 인트로에서 제가 개봉기, 개봉 언박싱을 보여드렸는데 요건 티피오스 휴모아 어깨 안마기예요. 그래서 일단은 생긴 건 이렇게 생겼습니다. 가격 대비 진짜 고급져 보여요. 그래서 요거를 지금 제가 몇 날 며칠을 <laughs> 사용하고 있는데 사실 이거 저보다 우리 이 여사가 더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요렇게 뿔떡뿔떡 튀어나온 부분이 마사지 볼이 있는 건데 팔구 마사지 볼이 하나, 둘, 총 두 개가 있는 거래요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뿔떡뿔떡한 부분이 나와 있어요. 그리고 요렇게 여기 지금 선이 있고 이쪽에 지금 축전기를 꽂아놨거든요. 그 콘센트에 꽂고 사용하시는 거고 박스 안에 차량용 축전기가 따로 있더라고요. 그래서 장거리 운전할 때나 조금 운전을 좀 자주 하시고 운전하시면서 일하시는 분들한테는 차에서도 사용이 가능하니까 그거는 약간 좀 최대 강점이 아닌가 싶어요. 그래서 이렇게 생겼고요. 여기 보시면 밑에 버튼이 있습니다. 요게 전원이고 요거 이렇게 약간 방향 버튼. 요게 세기예요. 세기. 세기라서 삼 단계로 조금 점점점 세게 할 수 있는 거고, 요게 제일 이 여사가 좋아하고 저도 좋아하는 온열 기능입니다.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키면 제가 온열 버튼을 눌러놔가지고 이렇게 빨간색, 요게 지금 따뜻하게 할 수 있는 거고요. 이렇게 볼이 돌아가는 거 보이시죠? 이렇게 끄면 그냥 이렇게 돼 있고, 온열 버튼을 다시 짠! 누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오, 이렇게 내 볼이 이렇게 내 어깨를 감싸고요. 버튼을 땡 누르면 이렇게. 아, 근데 너무 시원해요. 진짜 이 가성 대비 정말 최고의 안마기인 것 같아요. 이렇게 들고 있으면 너무 힘들거든요. 그래서 이게 제일 좋은 게 여기에 짠! 이렇게 손을 넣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약간 밑으로 내리면 자기가 이렇게 알아서 돌아가긴 하거든요. 이렇게 살짝 저는 소파에 이렇게 기대고 팔도 그냥 이렇게 내려놓으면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어 너무 시원합니다. 그리고 사실 제일 좋은 게 이게 어깨 안마기이긴 하지만 다른 것도 가능하대요. 그래서 이렇게 배 이렇게 배 마사지도 가능하다는 점. 어, 시원해요. 아주 야물딱지게 사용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휴모아, 티피오스 휴모아 어깨 안마기를 이렇게 한번 보여드렸고요. 가격 대비 정말 괜찮은 제품이니까 괜찮으시면 한번 구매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. 어부바 아니고요. 보여드렸습니다. 그럼 여러분 안녕! 아유.